The only fancy made it.
안녕하세요, 파이티비입니다. 오늘은 파이코인에 대해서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파이코인 소식인데요. 자, 유월 이십팔일이 지났어요. 유월 이십팔일이 지났는데 별일이 없죠. 자, 유월 이십팔일 날 어, mainnet이 나온다. 아, 폐쇄형 mainnet 이미 나왔고요. 우리 알고 있죠. 오픈형 mainnet. 이게 진짜잖아요. 근데 이게 이날로 온다. 유월 이십팔일 온다. 그게 이제 미국, 유에스, 미국 시간이니까 한국 시간은 이제 이십구일 정도 되잖아요. 이십구일 되니까 이십구일 정도 나와야 되는데 지금 어떻다? 나오지 않고 있죠. 그죠? 음, 근데 이제, 자, 그 말 예전에 이제 그 말 했던 애들 이제 조용하죠. 그죠? 뭐 저는 예상을 했어요. 이제 유월 이십팔일 별일 없을 거다. 아무 일 없을 거라고 예상했는데 역시나 아무 일이 없습니다. 그러고 이제 우리 또 구독자님들 중에 보면 좀 궁금한 게 있나 봐요. 그 우리 핸드폰 웹에 보면은 그 파이투데이를 해가지고 무슨 좀 바뀌었지 않습니까? 그죠? 그, 저, 평소에 그거 보통 우리 웹에 이제 올라오는 그 첫 메인 하면 첫 페이지 있잖아요. 우리 핸드폰에. 핸드폰 첫 페, 페이지가 그게 공식적인 공지사항이고 공식적인 니콜라스의 입장이거든요. 그걸 제일 잘 봐야 되는데 나머지들은 다 사기꾼들이에요. 사짜들, 사짜들. 거기가 진짜거든요. 어쨌든 그 페이지가 진짜 페이지입니다. 어쨌든 그 내용에 이제 또 단추를 하나, 야, 단추까지 만든다고 니콜라스 형님이 단추를 파이투데이라는 단추를 하나 만들어 놨어요. 파이투데이 단추. 그러고 이제 사람 구독자님들, 어, 이건 뭐야? 우리 번개 단추 밑에 뭐 단추 하나가 더 생겼는데? 이건 뭐야? 물론 이거 눌러보면요. 어, 이제 기초부터 이제 당신이 뭐 그동안 했던 내용들을 이제 딱 검증하는 거예요. 케이와이씨를 했니? 안 그러면 뭐, 뭐 지갑은 갖고 있니? 안 그러면 뭐, 뭐 채팅을 하니? 홍보를 하니? 안 그러면 또 이걸 알리는데 우리는 개척자 아니, 개척자 아닙니까? pioneer 하죠. 그리고 개척자 활동을 얼마나 했니? 그 다음에 이제 파이 활동에 대한 예술작품 사진 같은 거 찍어서 어떻게 그런 것도 올리니? 뭐 기타 등등 물어보는 게 굉장히 많아요. 그 다음에 어, 파이 브라우저 가서 하는 행동, 활동은 뭐가 있니? 근데 이 모든 내용이 뭐냐면 전부 다 영어예요. 쉽게 말해서 이게 좀 번역이 좀 내가 놓으면 될 텐데 말만 한국어, 한국어 딱 적어 놓고 있는데 공지사항은 전부 다 그 영어예요, 영어. 근데 그거를 어, 저 솔직히 말해서 번역기 돌리는 게 잘 안 돼요. 저도 여러 가지 돌리는데 잘 안 되길래 그 일일이 스샷 찍어갖고 다 번역했단 말이에요. 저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그 스샷 다 찍어갖고 일일이 번역 다 하고 번역기 다 이렇게 번역해서 저는 봤어요. 그러니까 뭐냐면 그게 보니까 어, 하나씩 하나씩 해결하면요 쭉쭉쭉 내려가는 거예요. 나는 이제 이거 전부 다 클리어하면 무슨 혜택을 주는지 싶어가지고 쭉 하고 하고, 그러니까 하나 시키는 대로 다 하는 거죠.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구독자님들도 그거 시키는 대로 있죠. 시키는 대로 어, 니콜라스 형님이 원하는 그런 그 파이투데이에 해야 될 일들 뭐 그런 게 하나씩 해결하면 보라색으로 체크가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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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늘어나요. 그리고 저는 이제 제일 끝에쯤에 가니까 한 명을 초대해래. 초대. 그러니까 거기서 막힌 거지. 솔직히 말씀드릴게요. 요즘 어, 우리 pioneer 한 명 초대한다는 게 거의 불가능에 <laughs> 가깝지 않나요? 안 모아져, 안 모아져. 말했잖아요. 저 유튜브 활동에도 사람이 안 모아진다고요. 그 말은 이제 뭐 제 영상 보는 분들 중에 pioneer를 하기 위해서 오기보다는 이미 하고 있는 사람들이 보는 유튜브라서 새로 가입하는 분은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어쨌든 뭐 거기서 뭐 가입하게 되면 이제 그 보라색 단추 하나 더 생기겠죠. 그러고 뭐 사진 하나 찍고 끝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내용이 뭐 특별한 내용은 아니다. 뭐 파이투데이라고 해가지고 그게 이번에 진짜 유월 이십팔일 날 밝힌 주 내용인 것 같은데 큰 내용은 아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걸 하고 싶으면 뭐 시간 나시면 그 보라색 체크 다 하는 방법은 뭐, 뭐 이렇게 제가 시간 나면 그걸 했던 거를 이제 번역기 돌려서 해결했던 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뭐 반응이 괜찮으시고 댓글 읽어보고 그 괜찮으면 올리고요. 근데 큰 내용은 아니에요. 그냥 하나씩 하나씩 그, 그러고 꼭 번역기를 돌려서 되는 것도 아니에요. 그냥 뭐 궁금한 거 있잖아요. 다 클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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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가지고 하라는 거 클릭 클릭, 영어 모르겠으면 무조건 제일 위에 거. 두 가지 중에 선택하라면 무조건 위에 거 누르면 돼요. 위에는 한다는 거고 밑에는 안 한다는 거거든요. 다 그렇게 돼 있어요. 그게 위에는 한다, 밑에는 안 한다요. 다 위에 거 누르는 거지. 클릭 클릭 해갖고 그럼 하자는데 계속 가는 거지. 그럼 자꾸 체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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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되고 다 없어져요. 근데 마지막 때는 한 명을 초대해. 에이, 여기서 막혔죠. <laughs> 여기서 막혔죠. 어쨌든 유월 이십팔일 날 이슈는 그렇게 끝났다. 큰 게 없다. 뭐 mainnet이 나오지 않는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그게 있죠. 요즘 엔에프티 이야기가 또 있어요. 엔에프티 이야기. 엔에프티 이야기는 영상을 며칠 전에 찍어줬어요. 일주일 전에 찍었나요? 어, 지금 엔에프티 나오는 거 파이 공식에서 인정하는 게 아니다. 뭐 소대가리 나왔죠. 소대가리. 소 나왔어, 소. 뭐, 뭐, 미국 뭐, 무슨, 뭐, 나, 뭐, 있잖아요. 미국 뭐, 월가에 무슨 그, 이 스크린에다가 뭐, 우리 파이 소대가리가 나타났으니까 뭐, 파이 코인이 엄청나게 지금 뭐, 그 광고, 니콜라스 형님이 광고 때려갖고 올린 것처럼 생각하잖아요. 택도 없는 소리 하고 있네. 무슨 니콜라스가, 니콜라스 형님이 그 미국 그것이 월가에 있는 거기다 스크린에다가 파이 코인 광고 때렸겠어요? 엔에프티 광고 때렸겠어요? 말이에요, 빵. 말 되는 소리 해야지.
가짜입니다. 좀. 거기다 너무 믿지 마시고, 거기에 또 수많은 또 파이를, 이 파이몰이나 그쪽에서 결제가 될 겁니다. 아마. 내가 알기로는 지금 migration 됐던 분은 될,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쨌든 내가 보기에는 이거 초반에 파이 그 있잖아요. 아, 가치를 지금 잘 모르고 있는 분들 거를 빼트려가는 작업을 보는 거죠. 니콜라스, 그러니까 쉽게 이렇게 말할까. 우리 이제 핸드폰 웹 있잖아요. 핸드폰 웹. 우리 핸드폰 웹에 보면 지금 이제 파이 투데이가 생겼다고 이제 공지 때리죠. 그 다음에 무슨 오픈, 어, 폐쇄된 mainnet 놓을 때도 그 공지 때리고, 그 다음에 니콜라스 형님이나 니콜라스 사모님, 그 사모님이 둘이서 나와갖고 뭐 중요한 말하고 싶을 때도 한 번씩 나오고, 니콜라스 형님이 면도 안 하고 그대로 놓아갖고 뭐 동영상 하나 뿌릴 때도 핸드폰 웹에서 다 설명하잖아요. 그래서 솔직히 또 파이코인의 구체적인 기, 그 기초, 기본 이런 걸 또 잘 모르는 분들을 위해서 그런 영상도 한 번씩 올리고, 쉽게 말하면 우리 핸드폰 웹에 거기에 전부 다 진짜가 올라오는 거예요. 나머지는 다 가짜예요. 그럼 엔에프티는 언제 올라오겠습니까? 실제로 그 화면에 올라와요. 우리 핸드폰 웹 화면에 니콜라 선생님이 엔에프티를 출시하실 때 그때 엔에프티 해가지고 출시한다고 올리고 가격도 형성될 거고 몇 개를 발행한다고 올라와요. 그게 진짜 파이코인 공식 엔에프티예요. 나머지는 전부 다 뭐예요? 가짜예요, 가짜. 파이코인을 좋아하는 팬들이 만든 가짜라니까요. 그거를 뭐 만 이천 파이 주고 샀니? 총 다 한 게 몇십만 파이 정도 가치가 있니? 말이야 빵구야. 확 그냥 짜증나게 그냥 소대가리 같은 애들 진짜. 거기에 또 휩쓸려가지고 유튜브라는 애들이 그 앞서갖고 옆에서 쪼쪼쪼발쪼발 떠들어 샀고 말이야. 잘못된 겁니다. 그렇게 생각하지 마시고. 그럼 어우 난 그거 못 샀는데 어우 안 판댔다며 다 팔렸다며 또 누가 또 만들게 생겼어. 이제 소대가리 말고 개대가리로 또 누가 만들게 생겼어. 거기에 뭐 침체될 필요 없습니다. 실제 지금 엔에프티는 우리 웹에서 니콜라스 형님이 우리 핸드폰 웹에다가 올릴 겁니다. 언젠가는. 어, 우리 이제 파이코인을 사랑해 주시는 전국에 계신 개척자 여러분, 파녀 여러분, 저도 이제 엔에프티를 하나 만들려고 합니다. 그게 이제 니콜라스예요, 니콜라스 형님. 어, 엔에프티를 하나 만들려고 하는데 개수를 굉장히 작게 하겠습니다. 예를 들어 한 백 개만 하겠습니다. 백 개. 어, 가치가 있으려면 백 개 미만이 좋거든요. 백 개 미만이 좋아요. 진짜 가치가 있으려면. 그리고 그 값을 예를 들어 아주 비싸게도 안 할 거야 아마. 그러고 이제 그 컴퓨터 넷 밑 터지겠죠. 그거 살려고 그러면 그때 인기가 장난 아니겠죠. 팔리자마자 그 가, 값이 엄청나게 되겠죠. 그래 진짜 파이코인 엔에프티 가치가 있는 거죠. 니콜라스 형님이 실제로 뭐 그러고 뭐 예를 들어 니콜라스 형님 사인이 들어갔다든지 뭐 어쨌든 뭐 이니셜 넣을 겁니다. 그러고 안 그러면 지금 우리, 우리의 저 니콜라 선생님이 지금 우리 예술 작품 같은 거 올려달라고 그러잖아요. 우리가 이제 파이코인을 하면서 개척자 활동을 하면서 뭐 일어났던 현상들 그런 것들을 예술 작품 사진에 형성해가지고 우리 파이 웹에다가 올려달라고 하잖아요. 그래갖고 상금, 상, 상금, 상금도 주겠다고 했고, 아마 거기서 나름대로 니콜라 선생님이 이제 엔에프티를 만드는 작업할 때 우리들 그 예술 작품에서 엔에프티 하해가지고 만들 확률이 높아 보입니다. 내 생각에는. 그리고 지금 소대가리가, 소대가리 엔에프티 니콜라 선생님 거 아니니까 그거 못 샀다고 실망하지 말고, 그거 제발 안, 유튜브라는 애들이 안 떠들었으면 좋겠어요. 자격도 없는 애들이 뭐, 뭐, 누가 보면 또 다 진짜로 보이고, 거기에 뭐 나는 샀지롱 해서 그런 애들 보면 그건 니 산 거랑 뭐 가짜 산 거잖아. 그렇게 생각하겠습니다. 어쨌든 어 실제적으로 그런 것, 그러면 예를 들어 예를 들어 사토시코인, 코어코인도 마찬가지입니다. 코어코인도 코어코인 공식 재단에서 엔에프티를 출시하면 그건 코어코인 진짜 깨겠지만, 코어코인을 좋아하는 다른 재단이 많이 많이 있잖아요. 거기서 엔에프티 출시하는데 코어 마크를 붙여서 출시를 해요. 그럼 코어코인 건 아니지만 그나마 이제 코어 쪽에 협약은 안 돼 있지만 그것도 코어코인 엔에프티로는 보이잖아요. 그걸 보고 사람들이 투자하는 거잖아요. 아시겠죠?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뭐 어쨌든 어 진짜 건 아니다 그것도. 근데도 그 가치가 몇백만 원 합니다. 몇백만 원. 몇백만 원. 코, 코코인을 어, 아비트럼으로 지금 나와 있는 코코 엔에프티가요. 어, 시, 그러니까 제일 싼 게 얼마냐면 일, 이, 일, 이더, 일, 이더. 레전드 포함으로 레전드께 가장 싼 게 일, 이더라고요. 일, 이더만 해도 이백오십만 원이고 비싼 건 십 이더던데 이천오백만 원이에요. 아니 코어코인이 지금 코어코인 하나 일 달러밖에 안 되는데 엔에프티가 와 이천오백만 원, 비싼 거는 이억 오천 한다는데 말이 안 되잖아요. 근데 그 그러니까 코어코인에서 인정하지 않았던 엔에프티 값도 그렇게 비싸요 지금. 아비트, 아비트럼 거 말합니다. 아비트럼에서 돌아가는 거 엔에프티가 비, 뭐 제일 싼 게 이백오십만 원 하고, 하고 있다는 거 알고 계시면 되고. 그러니까 이게 소대가리 있죠. 우리 파이코인 소대가리 엔에프티도 그런 걸 노리는 거예요. 그런 거. 어? 코어코인은 지금 일 달러 되죠. 아, 일 달러도 안 되고 있어요. 지금 영 점 팔 달러일 건데, 영 점 구 달러일 건데, 영 점 구 달러 되는데도, 영 점 구 달러인데도 지금 이래 되는 이유가 뭐냐면, 그러면 이 영 점 구 달러밖에 안 되는데도 엔에프티 이래 되는 건 뭐냐면, 이제 공짜가 무료 코인이 실제로 돈이 된 경우가 거의 없는데, 이제 그거는 이제, 어, 사토시 코인이 코어 코인이 참 이끌어가는 거잖아요.
예를 들어 이제 세상에 이제 공짜 코인이 굉장히 많아요. 공짜 코인이 세상에 많이 있습니다. 어, 파이코인이 가장 먼저 나왔지만 무료 코인 중에 이제 파이코인을 모방해서 공짜 코인들이 세상에 이제 많이 나왔어요. 많이 나왔는데 이제 파이코인 아직까지도 현금화가 되지도 않았고 공식 mainnet이 안 나왔잖아요. 그러니까 지금 가치는 제로입니다. 영입니다. 가치는 영인데 뭐 그 파이코인 미래의 가치를 믿고 진짜 거래소에서 상장시켜 버리는 거죠. 파이코인을 출시하지 않았는데 자기끼리 먼저 출시하는 거예요. 지그가 파이코인 코인을 만들어 가지고. 니콜라 생긴 코인이 아니에요. 우리가 있는 우리 코인이 아니에요. 그냥 자기들이 코인을 만든 거예요. 그리고 자기가 갖고 있는 migration 받았던 거 가지고 주겠다고 약속했는데 그게 그게 정말 돌아갈 수 있는 거. 그럼 니콜라 선생님 체제 걸걸요. 지갑 막습니다. 그 마음대로 못해요 또 그것도. 근데도 어, 거래소에 상장돼 있고 그다음 우리끼리 거래하고 있잖아요. 이 말은 뭐냐면 이제 무료 코인 중에 어, 아직까지 공식화 됐을 때 이제 돈, 돈 된 케이스가 거의 없는 거죠. 아직 우리 파이코인의 어, 내재 가치가 영입니다. 영. 그런데 이제 파이코인보다 무료 코인들이 나중에 놓여있던 코인 중에 상장했던 코인이 있잖아요. 대표적으로 마르스 있잖아요. 마르스. 마르스 그렇게 쭉쭉 빨았던 애들 얼마나 많아요. 니에스 같은 경우는 마르스 회사 취, 취업하고 싶다. 난 거기에 회사를 다니고 싶다. 그 대표님 이름 불면서 취직시켜 주십시오. 쉽게 지 영상을 찍어요. 지가. 마르스 들어가고 싶다고. 파이코인보단 백 배는 더 좋대요. 지가 그런 영상을 옛날에 찍었어요. 내가 가짜나가지고. 아니, 이거 마르스가 그래 좋으면 파이코인이나 까지, 까지 말면서 그 쭉쭉 빨아라 했어요. 열받아가지고. 근데 나중에 지금 마르스 이야기 안 하죠. 파이코인 뭐 좋다고 쭉쭉 찬양하죠. 걔는 어떻게, 어떻게 보면 줏대도 없는 애, 가치도 없는 애고. 그 다음에 우리들이 굉장히 좋아하는, 우리들이 굉장히, 나도 좋아하는 무료채굴 탐사대 친구 있잖아. 나 그 친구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 친구도 한때 마르스하고 파이코인을 비교했을 때, 아니, 마르스하고 어떻게 파이코인을 비교하냐고. 마르스가 훨씬 더 좋다더라고요. 그리고 마르스가 진정한 그 무료코인 가치가 있고, 왜 그러냐면 국내에 실체가 있다고 이야기하더라고요. 국내에 실체가 있다고 그러고, 실제적으로 어 뭐 그 무탐사 같은 경우도 그 마르스가 진짜 코인이라 생각하고, 파이코인은 그래도 뭐 별 두 개에 비교했을 때는 마르스가 더 좋다. 근데 요즘 마르스 이야기하지 않죠. 근데 지금 파이코인 이야기하지도 않는 것 같은데, 전체적으로 어 요즘은 좀 활동을 많이 하고, 하고 있지 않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이제 신뢰한, 내가, 내가 좀 신뢰하는 편인 무, 무탐사 같은, 무탐사 친구 같은 경우도 마르스 굉장히 좋아하는 편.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마르스를 굉장히 쭉쭉 빨았던 유튜브 중 일 위가 니콜라, 아, 일 위가 그 니에스고 이 위가 이제 무탐사였는데 둘 다 조용하잖아요.
아, 어떻게 뭐 마르스가 지금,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야? 마르스가 상장했잖아. 지금 가치가 얼마면 얼마인지 안 영 점 영영영영영일 달러일 거야 아마. 와, 한 장에 죽겠어요. 좀 마르스에 내가 한 백오십만 원 정도 투자했죠. 엔에프티, 엔에프티, 엔에프티만 한 백오십만 원 정도. 그때 매틱으로, 매틱으로 그거 있잖아요. 엔에프티를 매틱으로 팔았는데, 오픈시에로 팔았는데 하나당 육만 원씩 팔았을 겁니다. 육만 원. 근데 내가 이십 개인가 삼십 개인가 샀어요. 와, 그거 얼마짜리입니까? 이십 개만 잡아도 백이십, 와, 삼십 개면 육삼십, 그렇죠. 그렇게 많이 들어갔어. 지금 가치가 얼마인지 아시죠? 사 달러치만 사면은요, 얼마 나오느냐면 사천 개인가 오천 개 줘요. 아, 십 달러더라. 내가 알아보니까 십 달러치 사니까 이천삼백 개 주더라고. 아니, 지금 그 마르스가 십 달러치 사면 이천삼백 개 줘요. 누가 최고래요, 그거. 아, 언젠간 값이 올라가겠죠. 그런 대표적인 이제 무료 코인들이 막상 상장하더라도 값이 거의 없다고 봐야 되죠. 그러면 이제 마르스 같은 경우는 국-, 국내에 이제 회사도 차리고 실제로 이제 정말 가치 있게 하려고 뭐 마르스가 그 메타버스 가면서 거기 진짜 하는 것처럼 진짜 마르스는 또 안 가도 천, 천 원은 가겠다는 느낌이 있었는데 그 정도밖에 못 가는 거고, 그 다음에 비트코인 레전드도 엄청나게 올라갈 줄 알았는데 또 가치가 굉장히 낮잖아요. 그렇게 지나다가 실제적으로 무료 코인 중에 상장됐던 코인 중에 돈 됐던 건 유일하게 이제 사토시 코인이 실제적으로 상장해갖고 오천 원 정도에 상장이 됐어요. 오천 원. 아, 정확하게는 한 육천삼백 원 정도 됐어요. 육천삼백 원으로 삼 개월 갔어요. 육천오 달러로 삼 개월 갔어요. 그 다음에 뭐 사 달러, 이 달러, 일 달러 계속 내려갔죠. 아, 단 삼 개월 동안은 유지가 됐어요. 사, 사 달러, 오 달러 굉장히 유지가 됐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오천 원 선을 유지했어요. 그냥 굉장히 오랫동안. 그러다가 결국 다 무너지고 일 달러 백을 깨버렸죠. 근데 어쨌든 무료 코인에서 있잖아요. 사, 오 달러로 상장하고 좀 계속 일 달러로 유지할 수 있다는 거는 역사적인 사건이에요. 사건인 겁니다. 뭐 더, 그러니까 무료 코인이 뭐야? 공짜 코인이잖아요. 공짜 코인. 그러면 경제학, 경제학을 공부했든지 누굴 공부했던 사람 중에 공짜로 나눠주는 코인이 돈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던 거예요. 코인 하는 사람이나 경제를 공부했던 사람이나 주식을 했던 사람이나 세상에 공짜로 나눠주는 코인이 돈이 될 거라고 생각하는 사람은 단 한 명도 없었을 거라는 거죠. 공짜기 때문에 이걸 뭘 믿고 그 돈이 공짜니까 돈 안 믿는 거잖아요. 공짜니까. 근데 그 공짜가 돈이 됐던 선례가 나타난 게, 어, 이 마르스나 비트코인 레전드 같은 게 선례는 됐게 됐는데 돈이 너무 가치가 없는 거지. 차라리 안 받고 만다. 이렇게 된 거지. 이게 마르스 그 채굴량, 그 가격의 채굴 확률인데 십 달러만 주면 이천오백 개가 주는데 지금 일, 이 년, 일 년 동안 내내 파도 오백 개 모을까 말까인데. 말이야, 그럼 그냥 그 노력할 바에 이제 만 원 주고 하나 사는 게 낫겠다 하잖아요. 만 원 주고 사면 십 년치를 채굴할 수 있는데. 이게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그 정도로 가치가 떨어지는 거고.
그런데 무료 채굴 중에 이제 돈이 됐던 게 사토시가 나왔잖아요. 그럼 이제 파이코인 같은 경우는 어떻게 될 거냐면, 이제 선례가 사토시 코인 해줬어요. 이제 사토시 코인 훨씬 돈이 더 될 줄 알았는데 왜 돈이 더 못 됐던 이유 중에 가장 큰 거는 이제 확장인가, 확장. 이제 많은 사람이 가지고 있는 것 자체가 돈이거든요. 그러니까 뭐냐면, 그러니까 그 이제 무료 코인이 만약에 돈이 되려면 당연히 이제 공짜 코인이니까 돈이 안 되는 거잖아요. 이게 공짜 코인이 돈이 될 수, 그러니까 파이코인, 니콜라 선생님이 이거 파이코인을 만들었어요. 그러면 이제 우리들한테 막 공짜로 나눠줬잖아요. 공짜로 나눠주는데 우리가 받긴 받았는데 이게 이제 우리들은 이 돈이 될 거라 생각하고 사람들한테 알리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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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퍼져나가고 있는 중이잖아요. 그죠? 니콜라 선생님은 알았던 거죠. 이게 퍼져야지 돈이 되는 거지. 우리끼리만 갖고 있고 우리들만 이기고 우리끼리만 갖고 있으면 돈이 안 돼요. 근데 이게 이제 무료 코인인데 공식적인 니콜라 선생님 발표는 이제 사천칠백만 명인가 이렇게 발표를 하면 했죠. 사천칠백만 명 정도 된다고. 이제 쉽게 말하면 오천만 명 정도 된다고 합시다. 그러니까 어, 무료로 나눠준 코인이 이제 전 세계 오천만 명 정도까지 퍼졌다. 그럼 이미 이제 돈이 된 거예요. 이미. 이미 돈이 된 거예요. 그럼 대표적으로 사토시 코인 같은 경우는 한 천만 명 정도 퍼, 퍼지고 풀었습니다. 사토시는 천만 명 정도 풀었고, 이제 뭐 이렇게 아직 그 아직 이제 뭐 현금화 작업을 하지 않았던 스타 네트워크 이제 칠백만 명 정도 가잖아요. 그 나머지 마르스는 그, 그러니까 아마 또 비트코인 레전드도 굉장히 좀 그 유저 많은 오백만 정도 될걸요, 아마 비트코인 레전드도. 근데 마르스는 얼마 안 되고요. 마르스는 한 백만 정도밖에 안 될 겁니다. 유, 유저들이. 근데 그 외에 이전에 뭐, 뭐, 아, 알파도, 알파 코인도 굉장히 유저 많습니다. 그 다음에 뭐, 뭐잖아요. 뭐, 아, 치트문도 유저 많아요. 그거는 정도 있어요, 치트문도. 그러니까 어쨌든 상장하지 덜 된 코인들인데, 근데, 이제 사람이 퍼져만 나가도, 이제 스타 네트워크도 칠백만 명 정도 되잖아요. 근데 무료 코인이잖아요. 그러니까 스타 네트워크도 칠백만 유저가 있기 때문에 그게 이제 무료 코인 원래 아니에요. 그게 공식 mainnet만 되면 무조건 가치 형성은 이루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사람들이 그걸 놓친다는 거지, 지금. 그걸 놓친다는 거지. 그러니까 마르스하고 비트코인 레전드는 유저를 얼마 모으지 못하고 출시해가지고 가치가 좀 낮게 출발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유저들을 많이 모으고 출발하면 훨씬 더 돈을, 어, 내재 가치가 형성될 확률이 높아지는 거죠. 그러니까 사토시 코인도 천만 명 정도 됐으면 가치 괜찮다고 싶어서 출시한 것 같은데 생각보다 가치가 많이 올라갔죠. 오 달러에서 일 달러밖에 안 가는 거고. 파이코인은 지금 오천만 명 정도 생겼으니까 이미 가, 값이 지금 형성돼 있는 거예요. 무료로 오천만 명이 좀 쓰고 있잖아요. 그럼 공식적으로 이제 누가 땅땅땅 이제부터 상장 딱딱 때려버리면 이제 내재가치 형성이 되겠죠.
근데 니콜라 선생님은 그때 거래소들이 낀 게 들어와가지고 우리 값을 조절하는 게 기분 나쁜 거예요. 그런 작업을 안 하겠다는 거죠. 그래서 니콜라, 그러니까 그런 작업을 놓기 전에 어, 폐쇄형으로 최대한 많이, 최, 최소 일억 원 정도 가야지 니콜라 선생님이 생각하지 않을까. 우리 유저들이 한 일억까지 가야지 니콜라 선생님이 뭐 케이와이씨를 풀어주든 뭐 그렇게 가, 가지 않을까. 물론 십억 명 정도 되면, 십억 명 정도 되면 니콜라 선생님이 좋다고 해가지고 이제 공식적으로 다 풀 수는 있겠죠. 그러니까 지금 단계도 이제 오천만 명 정도 있기 때문에 무료로 나눠주는 이 공짜 코인이 이미 돈이 돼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우리가 생각하기에 이제 이 가치가 우리는 이제 뭐 하나당 십만 원 정도 갔으면 좋겠다고 생각하잖아요. 그죠? 우리가 좀 개척자기도 하고 남들보다 먼저 했기 때문에 지금 들어오는 사람은 뭐 그 가격 확률로 직거래밖에 채굴 못하죠. 지금도 그래요. 지금도 지금 들어오신 분들은 그 가격 확률로 채굴합니다. 물론 노드만 하시면 그 가격 확률이 아니에요. 노드만, 노드만, 노드만 돌리면, 어, 모집한 오십 명을 모집한 노드와 똑같은 거예요. 엄청난 겁니다. 노드 혜택이 너무 좋기 때문에 지금 애써서 누구를 소개할 필요가 없어요. 자기 혼자 채굴해도 괜찮습니다. 그러고 노드만 돌려버리면 오십 명이 동시에 채굴하는 거와 똑같은 원리입니다. 그 정도로 노드가 중요합니다. 노드 영상은 뭐 제 노드 영상 보셔도 되고, 노드 영상 많으니까 노드 하시면 되고, 이제 오늘 하고 싶은 말을 요점 정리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파이 코인이 이제 공짜 코인이긴 하긴 한데 수많은 공짜 코인들도 많지만 그게 이제 확산이 안 된 상태에서 이게 상장이 된다 그러면은 가치가 굉장히 낮다. 근데 우리는 오천만 명이 이미 이제 채굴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아직은 상장이 안 돼 있지만 이미 값은 어느 정도 형성돼 있다. 어? 오천만 명이 쓰고 있는 코인이기 때문에 이미 값은 있다고 봐야 돼요. 지금은 공짜 코인이라고 절대 생각하시면 안 돼요. 오천만 명이 채굴했기 때문에 뭐지, 사람이 끌어 돈이에요 그냥. 근데 무료니까 이게 확산되기가 힘드는 거죠. 무료 코인들은 확산되기가 힘들어요. 세상에 공짜 코인이니까 이게 쓰질 않는 거지 사람들이. 생각해보세요. 공짜 코인을 누가 쓰겠어요? 공짜인데. 아니 비트코인이 공짜면 쓰겠어요? 이더가 공짜인데 쓰겠어요? 그렇잖아요. 근데 비트코인도 처음에 공짜였어요. 근데 퍼져나갔죠. 퍼져나갔죠. 굉장히 어렵게 퍼져나갔죠. 비트코인이 뭐 쉽게 짱짱짱 퍼져나갔어요. 굉장히 어렵게 퍼져나갔어요. 그리고 비트코인 일 달러 되기까지 얼마나 힘들었어요. 왜 그 공짜인데 무료로 나눠주는데 비트코인 무료로 나눠줬잖아요. 어? 지, 집구석에 있는 삼팔, 삼팔육 컴퓨터로만 채굴해도 하루에 백 개씩 채굴을 했는데, 예? 말이 안 되잖아요. 그 옛날에 그 알죠? 삼팔육 컴퓨터 있잖아요. 윈도우 구십팔, 윈도우, 윈도우 구십오, 그걸로 돌아갔단 말이에요. 윈도우 구십팔이나 윈도우 구십오로도. 그 모니터 엄청 큰 거, 어? 그 뚱돼지만한 그, 그 모니터 있는 거, 거기서도 다 됐단 말이에요. 하루에 백 개씩.
나눠줬잖아요. 그때 무료 시절이잖아요. 근데 안 퍼져나가는 거지. 누가 하필 제발 비트코인 좀 써주세요. 비트코인이 화폐예요. 제발 그 사람들이 써야지 화폐로 쓸 거 아니에요. 근데 무료로 뿌린 거예요. 무료로 뿌린 거. 근데 나중에 그게 이제 삼팔육 컴퓨터도 채굴이라고 생각하는데 나머지는 이제 어 무료인데 컴퓨터로 하는 거잖아요. 뭐 뿌린 게 예를 들어 아이씨오처럼 돈을 받고 뿌린 게 아니잖아요. 이더도 돈 받고 뿌렸어요. 리플도 돈 받고 뿌렸어요. 전부 다 돈 받고 뿌려요. 지금 우리가 아는 솔라나, 아이다, 뭐 리플, 우리가 알고 모든 코인도 전부 다 돈 받고 뿌렸어요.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 그래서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가 망한다는 요, 그런 이유 때문입니다. 돈 받고 뿌렸던 코인들은 전부 다 약점이 있는 거예요. 돈을 받고 뿌린 코인은 다 약점이었어요. 비트코인 돈 받고 뿌린 코인 아니에요. 채굴 형식이에요. 파이코인 돈 받고 뿌린 코인 아니에요. 가능성이 있어요. 그 다음에 사토시 코인 돈 받고 뿌린 코인 아니에요. 가능성 많아요. 그래도 우리가 저 무료 채굴로 하는 코인들이 이미 출시한 이더나 아이다나 그 다음에 리플보다 훨씬 더 경쟁력이 있을 수가 있어요. 왜 그러면 공짜로 뿌린 코인이기 때문에. 단점이 별로 없는 거죠. 공짜였기 때문에. 공짜가 무에서 유를 창조하는 코인이란 말이에요. 그게 선두주자가 파이코인이고, 파이코인이 잘 되게 되면 무료코인 입장도 다 잘 되게 돼 있습니다. 그나마 이제 사토시 코인이 무료코인 중에 등에 응을 주고 출시를 했는데 일 달러밖에 형성이 안 돼 있지만, 그나 그것만 해도 어, 코어가 할 수 있는 형식은 다 했다고 보-, 보면 됩니다. 근데 난 코어가 더 올라갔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고 싶은 말은 대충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공짜 코인 자체가 원래 돈 되는 게 거의 불가능한 코인 원리였어요. 이때까지. 그게 그 짐을 주고 먼저 갔던 게 뭐다? 비트코인이었단 말이에요. 공짜로 뿌렸다. 이도 공짜 코인이 아니에요. 투자 받았잖아요. 뭐 그것도 몇십억, 몇천억이래 받았어요. 조금 받은 게 아니에요. 엄청난 천문학적 돈을 받고 그 돈 갖고 개발하고 뭐하고 그, 그 먼저 투자했던 사람한테 나눠주고. 무슨 뜻인지 아시겠죠? 그나마 이제 지금 뭐 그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우리 파이코인이 공짜로 나눠서 나가는 코인 중에 넘버원 코인이기 때문에 좀 더 지켜보고 한 이제 일억 명 정도 가고 그렇게 되면은 좀 뭐 상장 이야기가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요. 그 다음에 지금 mainnet이 안 나오고 있잖아요. 안 나오고 있는 것도, 그 다음에 케이와이씨도 잘 지켜보고 있는데 제 말대로 뭐 계속 이렇게 어, 올해는 그냥 넘어갈 것 같습니다. 너무 이제 내가 이제 케이와이씨 문제를 양식의 소년이라 할 정도로 니콜라 선생님, 제가 파이코인 중 유일하게 욕하는 부분이 딱 하나밖에 없어요. 케이와이씨만 욕해요. 나머지 모든 니콜라 선생님 정책을 다 찬성합니다. 근데 유일하게 반대하는 게 케이와이씨 문제예요. 니콜라 선생님은 케이와이씨를 빨리 할 생각이 없습니다. 우리 거기 속지 맙시다, 제발.
그렇게 생각하고 나머지는 잘, 잘 니콜라스 형님이 잘 해서 어, 더 확산되는데, 우리가 더 확산되는데 더 노력하셔서 확산만 잘 되면 우리가 지금 어, 지금 당장 돈이 될 거라 생각하시지 마시고 확산만 잘 되면은 충분하게 파이코인 십만 원 이상은 갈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평범한 사람이 부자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